그거 저, 전제, 트롤 전제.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망했다.
이쪽으로 오지 마.
갑니다.
제일 끝으로 가든지 해. 왜 자꾸 맨 끝을 포기하는 거야?
저기 편해서.
마틴 공 타야 돼요. 방 타면 안 돼요.
네, 네,
내게로 끝내죠.
탱커 있을 때는 공 타세요. 나 그냥 궁 쓸게.
네, 알아요.
거기 말고 통로 같은데 찍는 게 더 좋아요.
갑니다.
타워 어그로 나예요.
다 갔네?
아니네.
지금 여기 애들 와갖고 이거 이거 철거반 애들 와갖고
저기 샬롯이 안 보이거든?
철거 아니야, 다 있어, 다 있어.
아니야, 다 있어요, 다 있어요.
가자.
다 갔어, 다.
나 이거 티부터 갈게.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몰려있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니, 아니, 그냥,
거기 샬롯 간다.
아이,
레안도 카인 궁 켰어.
아이,
나 못 나가.
치우세요.
여기 레나 왔다.
아니야, 마티나 지금 아까 들어올 거면 아까 들어왔어야 돼.
나 이거, 나 이거 죽어.
샬롯이 궁 쓰고 있을 때 들어오든지 했어야 돼. 너 너무 뒤에 아니야, 가지 마, 가지 마.
너무 유연하다.
립을 먹어 차라리.
이거 내가 샬롯 간다고 말했는데 왜 다들 안 봤어?
못 보지. 레나한테 다 누워 있었어, 니마.
아, 그래?
어, 어떻게 봐 이거를. 못 봐. 아니야, 립 먹어. 너 저거 막을 수 있어?
아니.
립이나 먹어 그러면. 너 다 부서져갖고 어차피 못 막아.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이거
아, 막 또 씨발
지켜드리죠.
가, 아이, 아, 여기 디아나가 와야 되나?
레이더 안 껴놨네.
나 이거 가운데 이거 립 먹고 갈게. 마티는 저기 가세요.
타워 좀 부숴요, 타워.
타워 부시러 갈게. 나 지금 일장이야, 아직. 일부러 튀고 샀는데, 어, 못 부시겠다.
이거 타워 못 부수겠다.
좀 긁다 가자. 왔네?
아, 씨발.
마티, 아니, 너무 뒤에 썼어요.
너 너무 사려.
아니, 사리는 게 아니고, 반응 속도가 느리다고 해줘.
처단합니다.
어, 이거 뒤에, 이글, 이글. 저기 통로에 누구 있어요? 샬럿? 어, 나 죽는다, 이거.
안녕.
안 죽는데?
야, 그냥 내가 이걸 내쫓을 테니까 다른 애를 도와줘.
끝이 아닙니다.
저기 누구 맞았는데, 한 명 맞았거든요? 카인 궁 켰어요. 나 그쪽 못 가요.
네,
아이작 내가 죽였어.
어디를 돌아가시죠?
아, 씨발, 나한테 발차기 했어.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나이스.
어, 나 나오면 가운데로 갈게요.
내가 내 이걸, 이걸 그냥 쭉 봐야겠다.
아니, 나 이거 레나 곧 들어오겠다. 레나를 마틴이 좀 보면은 바로 최면 좀 써주세요.
최대한 볼게요.
예, 최대한.
아, 엑, 엑셀을 키워야 되나?
그리고 좀 탱커들 시야 잘 안 보이는 거, 탱커 있을 땐 시야 안 봐도 돼요.
아니, 이거 시야 보지 마.
탱커가 못 보, 그 뒤치기 같은 거 태- 한타 일어났을 때 뒤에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죠? 맞지? 하기.
아이고, 죄송해요.
나 못 간다, 안 간다.
빠져, 빠져.
마를렌 뒤로 빠지면 돼요.
안녕. 치우세요.
네, 저것도 버려야지.
너무 용서.
나 궁이 없어서 못 쏴줘, 너.
근데 너는 어쩌다가 디아나에 빠졌냐? 아,
저거 아이작 좀 갈 수 있어?
야, 나는
나 궁 돌아왔거든?
여기까지? 여기 근데 히카 있거든.
가자, 그냥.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뒤로 빠지자. 깜짝이야. 마를렌 저거 물 포커스 보고 정신 줄
살, 샬럿 건 줄 알았어요.
나도.
아, 레이더를 껴야지. 난 디티랑 안 맞는 것 같아.
이글 소리 들리는데? 디아나 쪽에?
여기 레나 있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어, 레나 있어서 나 최대한 준비했거든?
거기까지만, 거기에서만 밀어, 거기.
통로에서 누구 나올 것 같아.
레나, 레나.
아니, 너 라인, 아, 라인 밀고 있어.
레나 아이작 있네.
마틴이잖아.
중앙 라인 계속 밀고 있어.
저거 못 녹이죠, 레나.
레나?
중앙에 샬럿.
나 지금 여기 두 명 있어. 한 명이 아니야.
중앙에 샬럿. 중앙에 샬럿.
말렌 너무 좀 앞에 갔어요. 여기 온다, 통로. 컷.
컷, 와우.
여기 다, 너무 다 왔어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야, 여기 카인이 있거든?
저 센트리. 센트리가 아니라.
샬럿이 디아나 쪽에 있고,
갑니다.
여기 카인이 있는데 다 가버렸네. 우리 팀
이글, 그,
우리 저기가 샬럿 하나 있어가지고 타워 한 번 밀리면 레나랑 있어 좀 밀, 많이 밀리거든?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애들 왔다. 히카
힘을 보태주십시오.
저 여기 있어요.
히카 샬럿 중앙. 저격 들었어. 그래?
센터 조심, 센터.
저격, 저격.
그래도 우리가 라인 좀 많이 밀었거든?
아, 근데 중앙에 지금 카인이 있어서.
아, 녹는다, 이거.
거기 녹는다.
자, 갑니다.
들어오세요.
자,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저기 다 공이야.
다 공이네, 다 공이네.
노티도 있어.
다?
아,
게다가 노티도 있어.
와,
카인이랑 히카가 노티거든?
녹을만 하다.
히카 한번 물면은 녹일 수 있어, 우리가.
중앙에 레나 있어요.
피카 지금 레벨 삼십삼이야.
못 컸네.
삼 장 이 모에다가 찍을 거 다 찍었네. 이거 금방 녹아, 이거. 물리면. 순식간에 녹아.
나 지금 정령 거의 다 찍어가거든? 아, 정령이래. 공발. 여기 이글 있다.
아,
거기 마틴 도망치지 말고 도와줘야 되는데, 말래?
아니, 카,
망했어. 아니, 그게 아- 진작 도와줘야 된다는 사실이 뭔지 알겠니?
아니, 아니.
나 도망갈게요.
진작 깎아야 되는데.
엄마.
너무 뭉치세요.
아, 미친. 내 안도로 끌렸어.
말레인 빠져야겠어요, 이제.
말렌 그 통로로에서 빠져야 되는데. 오, 안 돼.
아야, 아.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어떡해.
<laughs> 야, 어떻게 저,
올라간 거 같긴 했는데.
올라가는데, 어.
아, 장작 개 아프다.
어, 올라간, 쟤네 다 공사가지고,
지금 걔네 다 일치예요.
어, 밀고 와요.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그 뭐야, 서포터 하시려면 되게 봐야 할 거 많거든요.
아, 네.
그래서 솔직히 나는 서포터 하는 거 추천 안 드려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되게 힘들어.
계속 말하는 점수가, 점수가 전부는 아니야. 샬롯이. 아, 나 이거 진짜 레이더 껴야 되겠어. 나는 레이더가 맞는 것 같아.
여기 레나 나한테
레이더가 맞,
거기 카인도 있어, 카인.
맞았거든? 근데 되게 많이 달았을 거야, 또.
거기까지 가세요.
반핀 깎였을 거야.
아이, 씨발. 여기, 여기 센트리 꽂았어요.
레나 이쪽에 계속 라인 밀거든? 저거 물고 싶은데.
여기 센트리 있다니까?
중앙에 카인, 중앙에 카인.
이거 부셔야 돼, 가려면.
어디, 어디.
여기 카인도 있어.
어, 저격 들어.
여기, 여기, 통로, 여기, 여기 봐줘, 여기. 아이씨. 반피! 아니, 반피래.
어,
딸피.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컷.
내 샬럿 왔다. 여기 센트리 좀 누가 부수나?
저격, 저격.
나 어디인지 모르겠어.
여기, 여기, 여기. 상자 뒤.
상자 뒤.
아,
파라는 저거 안 보여.
힘을 보태주십시오.
저거까지 안다.
여기, 여기 카인 있거든?
저거 마티나 밀었어.
가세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둘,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기 이글, 이글. 뒤에 이글.
아,
아이.
아, 망했다.
아이고.
아, 뭐야.
치우세요.
아, 뭐야.
맞아요, 맞아요.
너무 무너졌군.
아, 나 공도 있었는데.
크리스트.
아,
지금 뒤에 이글한테 다 털렸구나.
어, 뭐.
어?
어.
이것은? <laughs> 게이득의 각.
아니야, 이글, 이글, 이글.
저 말레 물고 터졌으면 안 되는데.
울프 없어, 이제.
터질 것 같아. 이야.
다 끝났어.
끝났대.
호자 뒤에 숨으세요.
나이스.
어, 레나.
뭐야, 잘하시는데, 말레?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뭐야.
아, 거기 말고 이글 혼자 있는 데로 가지.
잘하시는
너무 쫓지 마세요. 쫓지 마세요. 쫓지 마세요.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지금 마를렌 한 방에 맞으면 죽을 것 같아요, 얘네가. 근데 왜 일 티, 일 티고 이 바지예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laughs> 왜, 뭐, 누가, 누가 그렇게 잘했어?
어, 뭐, 이래.
<laughs> 누가 그렇게 잘해?
일티만.
디아나 저기 오, 나랑 오른쪽 가요. 이게 우리가 구조가 원래 아이작이 물고 오면은 디아나가 홀딩해주고 다시 아이작이 앞으로 가는 구도가 돼야 되는데 지금 애들이 <laughs> 근기가 너무 많아서 그 구도가 안 된다, 우리?
우리 물고 오면은 뒤에서 뒤치기가 와갖고 망해 있어.
저격. 소리가 들린 것 같아.
나 지금 이 바지도 안 나왔거든?
저기 히카.
안 돼, 안 돼, 지금 아니야,
아, 진짜 정말.
안녕히.
지금 아니야.
아, 이런. 못 갔었는데. 이티 이바 나왔어요. 아이작 이쪽 나랑 같이 가자.
어, 아, 씨발. 어, 깜짝아.
아, 아프다.
어.
카인 그쪽이구나.
애들 버프 끝날 때 돼가지, 지금.
나 쉽게 안 녹는다, 이제.
아, 이거 우리 거구나. 깜짝이야.
것 같은데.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아이고, 왜 그쪽으로 갔어? 나 일부러 help 쳤는데.
help 치려다가.
뒤에! 뒤에 레나요? 제가 포탈 돼요? 안 맞았어.
나 근데 누가 계속 잘하네.
컷.
히카!
어느 가문에서 어느 가문에서
이걸 죽었어, 이걸?
살려주세요.
어.
있어요.
아, 아우, 히카야.
힘을 보태주십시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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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처단합니다.
나
잘 가. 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laughs>
승복하세요.
히카가 나 여기 보내줬어.
이 빨리 돌아, 돌아. 아, 이 번, 이 번 밀어, 이 번.
그만, 거기까지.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히카 무릎에 너. 예.
우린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
이 번 밀고 올라가자. 어.
올라가자.
날아간다.
살아있.
갑니다. 치우세요.
어, 날아갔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히카가 히카가.
날려보냈어.
와.
갑니다.
아, 나, 맞아. 나 이거 세금이다. 감사. 아씨.
아, 실패 빠지자.
얼마, 어, 피 얼마나.
컷. 트루퍼 갑시다. 나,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 나 진짜, 아, 우리 트럭 거 아니야?
내가 지금 타라가 감사한다고 해줘.
했는데. 아, 너무 웃겨.
히카 너무.
아, 쟤도 웃겼을 거야. 자기가 분명히 벌방을 쓴 내가 타라가 다운돼서 날라갔어.
레나 그쪽, 아이작 쪽에 있었던 것 같아.
안.
공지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처단합니다.
컷.
지금 공지지?
어, 공지.
어, 나 그래서 돈 엄청 들어와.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나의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공.
안 돼!
나 안 맞았어요.
잠깐만, 괜찮아.
쉽군요.
살려주세요.
치우세요.
누구야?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블루스 됐어.
아오, 샤르.
아이고, 이거 히카.
아, 힘들다.
끝내죠.
카인. 앞에 카인 있어요. 히카 봐주셔야 돼요. 히카. 통로 이거 봐주세요.
아.
여기.
나왔.
처단합니다.
나 이거 죽는다.
거기까지 힘을 보태주십시오.
야, 카인 좋은 거 같은데?
카인 쓰레기.
저의 실수입니다. 처단합니다.
와, 아이작. 잘한다.
너무 치우세요.
파멸.
안녕히.
카인,
카인 딸피.
안 돼! 카인, 카인 딸피!
카인. 아, 이걸.
아, 이걸 진짜 빠지자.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레나 왔어. 이거 죽는다, 이거.
아이작, 제발.
안 돼.
아, 진짜 빠질걸.
안 돼, 아이작.
딸피에 눈이 멀었어, 우리.
안 돼, 아이작.
맞아.
카인 얼마나 딸피였는데요?
진짜 개딸피.
아.
<laughs> 딸피의 눈이 멀었어 우리. <laughs> 어쩔 수 없다.
뭐야, 레나 첫 킬이라고? 진짜네?
진짜요? 쟤 잘했.
어 진짜네.
잘하지 못했어?
잘하는 건 아닌데.
아니야, 설마. <laughs> 설마, 그런 미친 짓을.
근데 히카 궁 빠졌잖아.
히카 엑셀이야.
아, 미친.
아 엑셀 야 미쳤나봐. 무슨 히카가 엑셀이야.
야, 이글, 야, 이글 플래시야. 미쳤나봐.
당신의 마지막
어,
히카가 왜 엑셀을 껴?
태미를 제가 지켜드리죠.
어, 무서워.
야, 스피드 파워 왜, 뭐야.
히카는 엑셀, 엑셀보다
스피드 파워 왜 껴. <laughs> 그리고 제 레나가 infection 꼈어. <laughs>
와, 변태들이다.
특별, 참 특이한 친구들이네. 아 저격맹이야.
디아나가 아까 히카 봤을 때 끝까지 봐줬어야 돼.
나 카인 딜 못 받게 보고 있느라.
품이 있는 죽음.
일 꺼 임마.
아니, 돌 켜야 돼요.
품이 있는 죽음.
안 맞아. 왜 궁을 왜 안 찍었어? 레나?
그거 히카 히카 몇 연습하면서 해봐 같이. 히카 히카랑 비슷할걸? 비슷한 거 같은데?
비슷한데 저 제가 더 그거 범위 짧어. 디아나.
짧 짧은 짧은 거지 좁은 건 아니야. 좁은 건 똑같아.
아, 좁 아니야. 히카보다 더 좁대 사람들이.
안 해본 사람들 얘기 아니야?
아니야.
히카 나는 히카 유저니까 겨, 범위 비슷한데 거리? 그치?
나잖아?
나 만렙이야. 마틴 커야 돼 이거. 마틴 커야 돼요.
네, 저 이제 스킬링만 다 찍으면 돼요.
스킬을 먼저 찍어야 돼요, 마틴. 세 명.
아니, 최면이랑 궁은 다 찍었는데, 딴 거.
여기 레나 있는데.
저격 센터인가 보다.
레나 통로가 아이작 일로 와. 왜 그쪽에 있어 하면 여기 자꾸 애들 있거든요.
아 저기 가는 거 아니야? 야 여기 여기 여기.
처단합니다.
뭐야 갔어.
내가 레나 있다고 했잖아.
엄마야!
<laughs> 레나 통로 있다고 했잖아.
여기 여기 라인 밀자니까. 아니 마티나 거기 말고 여기 라인을 밀라고.
나,
왜 자꾸 아무것도 없는 센터에 가 있어 자꾸.
깜짝 놀랐.
내가 레나 있다고 했잖아요.
야, 아이작 웃는 거 봐.
레나 아니 레나 디아나 저 먹으세요. 저 만렙이에요.
에이
이거 먹어요. 헐.
헐.
저 여기 있는데.
갈 수는 있. 애들 애들 여기 빨라. 저기 진짜 빠져.
아
이글은요?
누구 화상된 것 같.
여기 나한테 세 명 있거든?
거기까지.
나 아이작 바로.
아!
여기 히카 붙었거든. 그래서 지금 쫓아가.
카인. 야야야야, 카인 나한테 있어. 나 죽어.
나, 나 지금 물렸어.
아, 저 씨, 카인.
이글 컷!
컷, 컷 너무 오래 걸려. 인간적으로. 카인, 카인을 도와줘야지 왜 자꾸 빠지냐고. 그만, 그만 빠져. 지금 마틴 지금 한 번도 안 썼지?
아오!
아오가 아니라, 야, 그냥 궁 써, 궁!
어,
썼어! 썼다고!
안, 지금까지 안 썼잖아, 지금.
저거 왜 그냥 가요? 마리오네트로.
왜 자꾸 빠지냐고. <laughs> 계속 말했는데 뭐가 빠져.
빠지지 말아요.
아, 나 스킬 삥나 자꾸.
그거 빠지면 안 돼요.
지금 마, 마를렌이랑 같이 잡아줘야지.
일 대 일인데 왜 빠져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어어어.
요거 요거 가요.
이거 trooper 뭐예요? 뭔지? 아, 방법이나 나오지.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두 명으로 못 들어가.
지금 타라 있으면 들어갈 만한데 미안 미안. 내가 카인한테 제대로 물려갖고
아이야.
<laughs> 이거 너무 웃기다. 레나 왔다.
당신의 마지막 선물 제가 지켜드리죠.
마리오네트 아니다. 뭐야 이거 뺏겼어. 저거 그냥
이걸
와, 이걸.
다 저거 우리가 먹으면 돼. 레나랑 같이.
레나 빠져나갔어. 나 갈게 전진은?
다 잡았고. 아이작이랑 같이 그 가, 마틴 아이작이랑 같이 가자 그랬어요. 디아나 왔는데. 안에 들어가자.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못 들어가. 지금 애들 나와갖고.
그러면 나 벽공 쓰게 거기 좀 봐주겠어?
여기 라인 라인 계속 써줘야 돼.
아, 안 되겠네. 여기 강화철 보관 나와서 이거 내가 처리하고 가야겠네.
라인 여기까지 여기까지 최대한 밀어놓으세요.
강화철 보관 다 밀었어요.
저격.
어, 저격센터
아,
여기 와요. 디아나 이거 림 먹어요. 저 삼천 원인데요. 저도 삼천 원 있는데요.
삼천 원이래. 저쪽 오른쪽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이글 있을걸?
삼천 원 있는데 아이작 먹을래? 일로 와서? <laughs>
아, 샬럿 딱 뺏겼네. 여기? 딜러도 근데 다 이쪽에 있어갖고 잠깐만.
여기 내가 뒤에 가져왔다. <laughs> 아, 내 돌아가. <laughs>
저 말렙이요.
와봐.
얘 뭐야?
여기 잘 물었다.
아!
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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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잡기. 어, 너무 뒤로 밀었어.
간다, 간다.
나이스.
저기 쟤 누구야?
필요한 일입니다.
난 죽었어.
갑니다.
이글 제발.
나이스.
이글, 이글, 이글.
여기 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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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카. 아, 빨리 히카 좀 봐주세요. <laughs> 죽을 것 같아요.
처단합니다. 거기까지.
내, 내 지금 스프린터가 없어.
저, 저, 저 디아나 잡으러 갈게요.
히카, 히카, 안 가지 쫓아낼게.
여기, 여기.
아니야, 들어와.
치우세요.
잠깐, 잠깐. 어머, 카인.
뭐야. 다 털렸네, 또?
어, 말렌 빠졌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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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에 털린, 아, 지금 내가 히카, 스프린터 없어서 히카를 못 봤는데.
도망가요.
뭐야.
저기요, 디아나님 왜 집에 갔어요? 날 버리고.
갑니다.
안 됐어. 어.
그거 디아나가 집 갔으면은
왜, 왜 그걸 굳이 거, 그 한타 도중에 그걸 하고 있냐고.
나 지금 사천 원 있을 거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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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런, 그런 기, 그 묘기 막 그런 거 하는 거는 한타 안 할 때 해, 한타 안 할 때.
묘기래.
확실하지 않은 거 할 때는. 확실한 거 할 때만 그렇게 하고.
너무 기죽이지 말어라.
저거 지금 우리 뺏기면 질 텐데. 전,
근데 저거 못, 못 가잖아. 아, 아 아니야. 마틴 온대. 빠져, 빠져.
전진해. 전진 막을 수 있어. 기방하자.
던지는 안 들어올 것 같아.
기방하자. 아, 저거 아까 우리가 땄으면 이기는 건데.
갑니다.
레나가, 레나가 그걸 뺏을 줄은.
아니요, 그거 말고. 방금, 방금 한타. 아, 이거 녹화 중 아니네.
와, 씨. 강화 철거 봐. 간 도는 거 봐.
품위 죽음. 가세요.
안 들어올라나 보네.
갑니다. 내게
히카, 히카가 지금 저기 얼짱거리네.
들어올라고. 이글은 아직 센터에 있네.
전지, 전.
아니라고. 너 그냥 이렇게 앞으로 가, 그만 가.
저거 카인 저격 들었는데 안 아프다.
저격 두 방.
잘했어요.
레나 노리고 있.
사소한 전투에 쉽군요. 어느 가문이죠?
히카, 히카.
나 있으면 애들 오다.
어느 가문이십니까?
안녕. 히카 컷? 아니네. 한,
제가 궁 켰어.
한 번 죽었어요, 히카. 이거 히카
아, 히카 이거, 이거 죽겠다. 나이스.
가자.
나 왜 잡기해, 미친.
여기 센트리 없앴어요. 저거 기다리고 있...
올라가, 가자. 오, 쟤네 궁 빠졌잖아. 샬럿 빠졌잖아.
어, 샬럿 빠졌어.
근데 저거 전
카인, 카인 저격이 안 죽죠?
안 죽어 일단은.
그럼 올라가서 저거 타워 하나라도 부수자 일단은.
그래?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힘을 보태주셔. 안녕.
제발, 샬럿.
아, 저거 디아나가 밀었어.
아야.
자유예요.
뒤로 빠져요. 이제 나가자. 저거 전지 아니면은 공지거든?
아야.
말렌 나와요. 이리 와요.
치우세요.
가자, 말렌. Trooper 먹자.
네.
저거 공지 아니면 궁이에요.
이거 한 두 번, 두세 번 정도 무리를 했더니
갑니다.
도와주셔요.
뭐야, 저 공지 방어다.
잡고 있어. 잡기 시작해. 잡기 시작해.
여기 뒤에 봐줘. 카인 아까 오고 있었거든요.
카인 지금 저쪽에 있어. 디아나랑. 내 나오는 걸 내가 봐야겠네. 아니 마를렌, 마를렌 그 어 됐어 됐어.
끝. 컷.
뭐야? 방법이야?
방법.
방, 어, 방.
어떡하냐 이거. 카인 있다 카인.
저기 타워 호자랑 겹치면 나 저기다 궁 쓸게 그럼.
그럼 저쪽 여쪽 라인 밀고.
시야 봐줘. 디아나 히야, 시야 봐주세요. 그냥 여기다 궁 쓸게요 저.
나이스. 이거 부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아닌가? 또 욕, 욕심 부리면 또 안 될라나?
어, 욕심 부리면 안 돼. 저 우리 물고 시작해야 돼. 밀려면 물고 가야 돼.
안 나올 텐데 지금.
안 나오려고 하는데요. 음.
아, 우리 돈 너무 많아. 나 칠천 원 있어. 이거 어떡할 거야. <laughs> 이리 와.
와.
스킬링이나 빨리 찍어야겠다.
거기까지 가세요.
디아나 어디 있어? 디아나 저기 있네. 디아나, 나 디아나 따라다니면서 궁 쓸게요. 아니, 정복. 저는 지금 반도 남아서.
성의를 표하지요.
어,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여기요.
아, 나 뭐 레나만 보고.
디아나 먹으세요. 여기도. 나 도, 도핑하고도 남을 정도로 돈이 많아.
우와. 사실 나도 그래.
애들 안 나온다. 야, 너 찍어, 너 찍고 있어. 난 지금 돈이 없어서 못 찍는 거거든? 아, 어, 어차피 마지막이야. 이거, 이거 지금 끝이야, 우리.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나 아이작이랑 같이 있어.
나 돈 없어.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내가 한 대씩 때려줄 테니까 와서 먹어.
아이자, 여기, 여기 먹어. 여기 일로 와.
저기 뒤에 립 있거든?
아니야, 그거 네가 먹어줘, 그냥.
립 있거든. 이거 먹어. 내가 치워볼게.
아이자, 여기 이거 먹어.
아니야, 먹어줘. <laughs> 나 장갑 노장이야.
먹어줘야 돼.
나 노장이야. 스킬링만 찍었어, 나.
방어는 기본 소양입니다.
야, 저기 쟤네 닭 세운다.
갑니다.
와, 나 미친.
저거 통해서 막죠.
아, 씨발.
얘네 박태가 잘못된 거야. 박태 오면 안 됐는데.
구속! 승복하세요.
가자. Trooper가 없어.
아니야, 올라가지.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벨로스인데?
올라가자, 올라가자.
치우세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잠깐만. 쟤 trooper 잡고 있냐?
저거 Trooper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가자, 가자, 그럼.
아까 움직였거든? 누구 잡고 있어.
전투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먹을 필요 없어, 저거.
공, 공격의 벨로스인데?
먹을 수, 먹을 필요 없어, 먹을 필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난 저거 잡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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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올라와, 살아있잖아.
나 올라왔어.
레나, 레나, 레나. 제발. 아, 레나 너무 아파.
야, 내가 레나 쫓아낼 테니까 레나 신경 쓰지 말고 타워나 부숴.
너무 아파.
나 여기 구석에서 혼자 타워 친다, 그럼.
힘을 보태주십시오. 어느 가문에서 안녕.
와, 근데 알리스타 핵이다.
호자 안 잡고 타워만 칠게요. 끝났네.
끝났어.
나 잡기 당함.
치우세요.
내가 맞으면 안 돼.
아, 너 왜 가져?
나만 맞아.
아, 레나 완전 죽이다.
나 껐어. 이거 나 죽어.
제발, 제발.
쉽군요.
끝.
혼자 어그로.
오, 끝났다.
아이고.
죽을 뻔. 이거.